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 작가님들의 도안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특히 국내 작가님들 도안들 중에 여름 도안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영문 도안이 예쁜 게 굉장히 많긴 하지만 영문으로 뜨는 게 어려우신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국내 작가님들도 최근에 굉장히 예쁜 도안을 많이 내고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름용 도안 10가지 한번 추천드릴게요. 제일 먼저 소개시켜드릴 작가님은 쿠키더니터님이십니다. 쿠키더니터님의 움브리아 썸머탑, 요게 너무 예뻐가지고 레이블리에서 보다가 이제 가져오게 됐는데요. 요거는 이제 top-down 방식으로 여기 소매에다가 레글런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되는 가디건이고, 그리고 버튼 밴드를 따로 줍지 않고 바디랑 동시에 뜬대요. 그래서 굉장히 더 빠르게, 버튼 밴드 뜨기 싫어하시는 분도 저 같은 <laughs> 사람들이 많은데 빠르게 뜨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가님은 3mm랑 3.5mm로 뜨셨어요. 그리고 게이지는 24코 34단 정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사진이 여기 올려드릴 건데, 이제 카라 그 위에 이 버튼 여기 목 부분을 카라로 변형해서 뜰 수가 있대요. 그래서 되게 좀 기성복 같은 느낌이 나게 뜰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 커스텀을 해서 저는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지고 있는 실 중에 어떤 실이 제일 게이지가 맞을까 한번 봤는데, 제가 갖고 있는 실 중에 요 비니네콘사 캐시미어 실이 있어요. 요거 지금 4합으로 이렇게 만드는 실인데, 요게 제가 4mm로 떴을 때 세탁 후에 25코 34단이 나와요. 지금 코수는 한 코 정도 차이 났는데 그것 정도면 이제 사이즈로 이렇게 조절해가지고 뜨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실로 한번 떠볼 생각입니다. 요 캐시미어 실로는 제가 지금 문세티를 뜨고 있어요. 지금 목까지는 다 떴고 팔 남았고 지금 몸통 한 100코까지 뜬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부드럽고 캐시미어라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고 코도 예쁘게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여름에 입으면 약간 덥지 않을까 싶어서 나중에 그 카라를 커스텀한 그 방식으로 떠서 여름이 지나고 초가을에 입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걸로 한번 떠볼 거예요.
그리고 도안 금액은 8,000원입니다. 쿠키더니터님의 블로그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이제 두 번째로 또 쿠키더니터님의 도안인데 지금 봄이나 초여름에 아니면 장마철에 딱 입기 좋을 것 같은 옷인데 젬마폴로예요. 젬마폴로 사진 올려드릴 거고 이거는 카라가 있는 티셔츠예요. 카라가 있고 단추가 있는 티셔츠입니다. 굉장히 디테일이 너무너무 예쁜 옷이에요. 이거는 작가님은 5mm, 4mm, 3.5mm 바늘로 더블 knitting 했을 때는 20코 27단, 그리고 메리야스 뜨기 5mm 바늘 기준으로 19코 27단 이렇게 뜨셨어요. 이 카라 부분이 너무 예쁘고 카라 부분 더블 밴딩 하는 거 너무 예쁘고 이 무늬도 굉장히 예뻐서 진짜 꼭 떠보고 싶은 옷이에요. 디테일이 굉장히 굉장히 예쁜 옷입니다. 저는 요거를 반팔로 떠서 가을이나 여름에 이제 끝에쯤에 입고 다니고 싶어요. 요거 한번 떠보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쿠키더니터님 블로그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금액은 8,000원입니다. 자, 세 번째 도안은 오늘 니트님의 앤셜리 블라우스 도안입니다. 이 도안은 굉장히 사랑스러운 도안인데요. 여기 목의 네크라인에 이렇게 있는 장식이라고 해야 되나? 카라가 굉장히 이제 조그만 카라가 이렇게 있어요. 이 카라가 굉장히 귀엽고, 그리고 또 소매 끝에 이제 프릴이 이렇게 달린 것처럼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어요. 여기 굉장히 사랑스럽고 여성스러운 디자인입니다. 좀 크롭된 기장으로 떠서 그런 청바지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치마랑 입어도 예쁠 것 같은 느낌입니다. 이 도안은 3.5mm 바늘로 메리야스 뜨기를 했을 때 26코 37단 이렇게 나온다고 하시네요. top-down으로 진행되는 방식이고 입었을 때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작가님은 크롭된 기장으로 좀 뜨셨는데 저는 배가 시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조금 더 허리까지 오게 만들 생각입니다. 진짜 요 옆에 이 밑에 요 프릴 장식이 너무너무 피코햄이 너무너무 귀여워요. 요거 한번 이번 도안을 통해서 배워보고 싶은 그런 도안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이 도안도 8,000원입니다. 오늘 니트님 블로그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자, 네 번째 도안은 아델라인 니트님의 그해 여름 니트예요. 이거는 긴팔 니트고 약간 그물 느낌이 나는 좀 박시한 디자인의 니트예요. 여름에 입으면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하늘하늘한 느낌의 디자인입니다. 여름에 바닷가 갈 때도 반바지에 걸치셔도 예쁘고 속에 탑만 하나 입고 입으면 진짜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여리여리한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작가님이 이제 올려놓으신 샘플을 보면 열매달 이틀에 여름방학 콘사로 완성하신 샘플들이 있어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저는 여름방학 콘사로 이렇게 게이지를 세 가지로 내봤거든요. 3.5mm, 3mm, 3.5mm, 4mm 이렇게 권장 바늘 이용해서 떴는데 좀 저는 쫀손이라서 약간 빡빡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저는 그 중에 이거 맨 밑에 거가 4.5mm, 4.5mm로 뜬 건데 이 편물이 그나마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작가님은 지금 이거를 8mm로 뜨셔가지고 16코 20단 해서 작품을 완성하셨대요. 그래서 저는 이거 빡빡한 여름실이다 보니까 이렇게 빡빡하게 쓰기보다는 좀 더 널널하게 해가지고 찰랑찰랑한 느낌이 들게 하고 싶어서 저는 이제 이 제가 게이지 낸 거 말고 8mm로 다시 게이지를 내보려고 해요. 여름방학실 한번 인기가 너무 많아서 구매를 해봤는데 쓰기가 쉬운 실 같지는 않아요. 계속 바늘에 얘가 걸리기도 하고 이 실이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약간 튜브 같은 형식의 실이에요. 그래서 이게 한 올이 이렇게 튀어버려요. 한 올이 이렇게 튀어버리면 바늘에 걸리는데 이게 이제 찔 때 좀 거슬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편물에 이렇게 코가 튄 것들이 조금씩 있어요. 근데 이제 큰 바늘로 뜨면 그게 좀 덜 하지 않을까 생각 들어서 이걸로 이제 그해 여름 니트 떠보려고 합니다. 그해 여름 니트도 금액은 8,000원이고 네이버 스토어가 있으세요. 거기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도안은 김뜨개님의 소프트 가디건이에요. 소프트 가디건이고 브이넥 형식의 가디건입니다. 잠궈서 입는 것도 되게 예쁘고 풀러서 입는 것도 굉장히 예쁜 느낌이에요. 그래서 되게 편안하고 핏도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적당히 이렇게 딱 맞는 옷이어서 자주 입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보시면은 상세 페이지에 주황색으로 뜨신 게 있는데 저는 그 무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한번 떠보고 싶었어요. 이거는 이제 3mm로 해서 무늬뜨기를 했을 때 23.5코 33단 게이지가 나온다고 하네요. 9,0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뜨시는 거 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이제 가을 오기 전에 한번 꼭 떠볼 생각입니다.
여섯 번째로는 보송니트님의 여름밤 가디건이에요. 여름밤 가디건이고 이거는 이제 6mm 바늘로 떠가지고 숭덩숭덩 떠서 19코 22단 이렇게 만들었다고 해요. 여름에 에어컨 많이 나오는 데나 밤에 이제 쌀쌀할 때 그렇게 싹 걸치면은 굉장히 예쁠 것 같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버튼 밴드를 몸통하고 이것도 한 번에 떠서 전 버튼 밴드 따로 뜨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굉장히 빨리 뜰 수 있을 것 같아요. 되게 널널하게 좀 박시한 느낌의 그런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작가님도 여름방학 실로 뜨셨다고 해요. 여름방학 실인데 저는 이제 이거 말고 다른 실을, 다른 색상을 한번 이제 구매해가지고 떠보려고 합니다. 작가님은 230g 드셨다고 해요. 생각보다 별로 안 들어서 이거 하나 더 사가지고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이것도 이제 보송니트님 블로그 들어가시면 7,000원에 도안 구매 가능하세요. 다음 도안은 수민의 작가님의 로히의 가디건입니다. 로히의 가디건은 bottom-up 형식으로 뜨는 도안이고 무늬가 굉장히 예쁜 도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레이블리에서 구매 가능하시고 7유로입니다. 이 도안은 3.25 바늘로 28코 40단이 나오는 도안이에요. 3.25 바늘로는 저는 뜨기 굉장히 힘들 것 같아서 다른 제 것도 맞는 게이지가 맞는 실을 찾아봤어요. 저는 요 솜솜뜨개에서 구매한 젤라비, 저는 블루 색상으로 구매했고 요거를 4mm로 떴을 때 세탁 후에 딱 28코 40단이 나오더라고요. 보이실까요? 근데 이게 뜨기 굉장히 어려운 실이에요. 지금 보면 아래는 제가 3.5로 떴고 위에는 4mm로 떴는데 요 실이 편물이 막 엄청 예쁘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실 뜰 때도 실이 거칠거칠해서 뜨는 느낌도 그닥이었고 편물도 지금 이거 세탁까지 완료한 건데 그렇게 막 예쁜 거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무늬를 떠보면 좀 괜찮지 않을까 해서 로이의 가디건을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근데 굉장히 느낌은 살에 이렇게 붙지 않기 때문에 엄청 시원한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여름 니트 뜨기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마침 딱 게이지가 맞으니까 이걸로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다음 도안도 수미네님 도안인데 되게 이건 유명한 도안이에요. 마들렌 스웨터라고 반팔 스웨터인데 이 무늬가 굉장히 너무 예뻐요. 그래서 볼 때마다 너무너무 뜨고 싶었는데 이제 여름이 되면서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top-down으로 진행되는 형식이고 몸통 자체가 다 안뜨기로 진행을 해요. 안뜨기에다가 이제 무늬를 이렇게 요크에서부터 시작되는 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안뜨기로 완성되는 스웨터는 한 번도 떠본 적이 없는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은 느낌의 스웨터입니다. 도안이 굉장히 예뻐요. 진짜 너무 여성스럽고 너무너무 예뻐서 꼭 한번 떠보셨으면 좋겠어요. 요거는 4.5mm 바늘로 19코 29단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레이블리에서 구매 가능하고 7유로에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마지막 작가님인데요. 아홉 번째 도안은 민용민용님의 썸머 도트뇽입니다. 이름도 너무 귀엽죠? 지금 top-down으로 진행되는 레글런 늘림하면서 뜨는 옷인데 굉장히 베이직한 디자인의 옷이에요. 근데 하지만 여기도 디자인이 이렇게 뿅뿅뿅뿅 구멍도 나 있고 팔하고 고무단 있는 부분, 목, 팔, 그리고 허리 선에 디자인이 좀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이건 되게 자주 입을 것 같은 옷이고 조금 정장 바지나 그런 세미 정장 바지에 입어도 예쁠 것 같은 옷이에요. 요거는 3mm 바늘로 27코 34단이라고 합니다. 민용민용님 홈페이지에서 8,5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제가 가진 실 중에는 27코 34단 딱 맞는 게 요 니팅투데이에서 구매한 린넨 실인데 요게 세탁 전에는 27코 34단 딱이었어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요 큐뮬러스 티 요것도 지금 이 실로 만든 거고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실인데 찰랑찰랑하고 시원하고 해서 너무너무 좋아하는 실인데 제가 아직 이 티는 만들고 나서 세탁을 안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게이지를 낸 거를 세탁을 해보니까 코수는 23코로 줄고 단수는 40단으로 아니죠. 23코니까 코수는 옆으로 늘어나고 단은 6단이 늘어났어요. 6단이 줄어들었어요. 수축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23코 40단이 되었는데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옷을 빨면은 옆으로, 이것도 지금 되게 넉넉하게 제가 만든 옷인데 이거 옆으로 늘어나고 길이는 더 짧아지겠죠? 이렇게.
근데 제가 워낙 넉넉하게 만들어서 이거 조금 더 수축해도 괜찮을 것 같고, 이 브이넥도 약간 이렇게 올라간다면 더 좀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것 같긴 한데 세탁을 했을 때 어떻게 될지 몰라서, 그래서 제가 지금 상태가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서 세탁을 안 하고 계속 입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뜰지 말지 고민 중입니다. 이걸로 뜨면 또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고민이 되네요. 마지막 도안입니다. 마지막 도안도 민용민용님의 로망인용이라는 블라우스예요. 블라우스고 이것도 top-down 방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방식이고, 몸통 뜨고 나서 이제 팔 주워서 소매를 뜨는데 몸통은 되게 평범해요. 평범한데 소매가 굉장히 이렇게, 말이 생각이 안 나네요. 소매가 부풀어진 형식의 퍼프 소매인데 이게 굉장히 사랑스럽고 예쁜 느낌이에요. 레이스 모양의 퍼프 소매가 있어서 굉장히 예쁘고 스커트랑 같이 입으면 너무너무 예쁠 것 같은 도안입니다. 요거는 3mm 바늘로 20코 26단이고 얘도 약간 하늘하늘한 느낌보다는 이 퍼프 소매가 이렇게 조금 살아있어야 하기 때문에 면이 포함되거나 좀 모양이 잡히는 그런 실로 뜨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요. 이 로망인용 도안도 민용민용님 홈페이지에서 8,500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10가지 한글 도안들은 한글로 돼 있고 서술형으로 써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뜨실 때 좀 편하고 궁금한 점이 있어도 작가님에게 한글로 바로바로 물어볼 수 있어가지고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도 한글 도안, 한글 작가님들이, 한국 작가님들이 도안을 좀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어요. 한번 올 여름도 한글 도안으로 예쁜 옷 한번 떠보세요.